자, 어떤 등차 수열에 대해서 이렇게 둘째 항이 십이고 첫째 항과 다섯째 항의 합이 이십육일 때 여덟 번째 항을 구하라라는 비교적 조금 기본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수열이 등차 수열이라는 것, 여기서 등차 수열의 일반항 먼저 정리를 하고 갈게요. 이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이렇게 생겼죠. 첫째 항 플러스 공차를 n번이 아니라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해준 이게 이제 등차 수열의 일반항입니다. 여기서 여러분 변수와 상수를 잘 구별을 하셔야 돼요. 만약에 이 등차 수열은 첫째 항이 삼이다, 그리고 공차가 이다 하면 이 각각의 자리에 삼과 이가 대입되겠죠. 그러면 결국에는 이것은 문자가 n밖에 남지 않을 텐데, 그래서 기본적으로 n에 관한 일 차식이다라는 생각도 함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어떤 등차 수열을 파악한다는 것이 바로 이 두 개를 파악한다는 뜻이에요. A는 첫째 항을 의미를 하는 거고 이것은 공차를 의미를 하는 거죠. 이 두 개만 알면 여기랑 여기에 숫자를 대입할 수 있으니까 그 등차 수열에 관한 일반항을 안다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런데 어떤 수열이든 등차 수열은 이 두 개만 알면 그 등차 수열에 관한 일반항을 알 수 있으니까 일반항을 안다는 것은 그 수열에 관한 모든 걸 다 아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것은 등차 수열이 나오면은 반드시 이 두 개를 먼저 파악하려고 이렇게 습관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. 바꿔 말하면 등차 수열은 첫째 항과 공차만 알면 그 등차 수열에 관한 모든 문제를 사실은 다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지금 우리는 여덟 번째 항을 구하는데 이게 첫째 항 더하기 공차를 일곱 번 더한 a 플러스 칠 디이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첫째 항과 공차를 알아야 되죠. 그거는 뭐 항상 그렇습니다. 첫째 항과 공차를 항상 알려고 해야 됩니다. 그러면 힌트가 두 가지가 필요하죠. 우리가 알고 싶은 게 두 개니까 관계식이 두 개가 필요하죠. 근데 지금 보니까 식이 정확히 딱 두 개가 나와 있죠. 그래서 항상 문제 푸는 게 그런 패턴이에요. 관계식이 아마 두 개가 나올 겁니다. 그럼 이 두 개를 연립해서 저 두 개를 알아내면 되는 거예요. 대부분의 문제가 다 이런 패턴입니다. 그래서 좀 길게 설명을 했고 바로 문제를 보도록 하죠. 자, 일 번 식에서 둘째 항이 십이라는 말은 둘째 항은 a 플러스 일이죠. 공차가 한 번 더해지죠. 얘가 십이라는 뜻이죠. 그래서 벌써 a와 d에 관한 관계식이 하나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 첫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이라고 했는데 다섯 번째 항은 첫째 항 더하기 사 디죠. 공차를 네 번 더한 거죠. 그러니까 이 에이 플러스 사 디죠. 얘가 뭐래요? 이십육이래요. 그래서 조금만 더 정리를 하면 양변이 이로 나눠주면은 a 플러스 이 디가 십삼인 거죠. 그래서 이렇게 a와 d에 관한 관계식이 또 나왔습니다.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두 식을 뭐 하자?
연립하면은 A와 D의 값이 나오겠죠. 그래서 A 플러스 이디가 십삼이고 A 플러스 D가 십이니까 위에서 아래를 빼주면 D는 삼이 되고, 뭐 두 번째 있는 식이 제일 간단해 보이니까 여기 D 자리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A가 칠. 그래서 첫째 항과 공차를 파악을 했죠. 아까도 얘기했지만 등차 수열은 첫째 항과 공차만 파악하고 나면 모든 게임이 다 끝났어요. 문제 다 푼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문제에서 지금 에이 팔, 여덟 번째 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A 플러스 칠 디죠. 여기에다가 방금 구한 것을 대입을 하면 답은 간단하게 이십팔 나오죠.